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실장입니다. 칠월 이십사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칠백오십팔 점 칠일 포인트 영 점 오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대형 기술주들이 부진한 실적 발표에 외국인이 순매도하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육백육십, 이천육백구십구억 원 순매도, 기관은 삼백구십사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십사 점 이오 포인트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개인과 기관의 순매수에 의해서 상승 마감했고, 외국인은 오백십삼억 순매도, 기관은 백팔십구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이 분기 실적 시즌 진행이 되는 가운데 미국 증시가 마감 후에 발표된 테슬라와 알파벳 등 대형 기술주 실적에 대한 실망감에 우리 증시에도 유입되면서 또 변동성이 커진 가운데 코스피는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국내 우리 증시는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기아 등 수출 성장주의 실적 발표가 예고돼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팔십삼 점 팔 원 영 점 일칠 퍼센트 세 시 삼십 분 기준 하락하였습니다. 새벽 두 시에 마감하고요. 최근 일본 집권 자민당 주요 인사들이 기준금리 인상 압박에 일본 엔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자 치료제 분석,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들의 오늘 강세가 있었습니다. 마크로젠이 젠톡 유전자 검사 서비스인데, 마크로젠이 유-, 젠톡을 삼성전자 갤럭시 핸드폰에 탑재한다는 소식과 또 일본의 신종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유전자 치료제 그리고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들의 어, 반등이 있었습니다. 마크로젠, 랩지노믹스, 소마젠, 엑세스바이오, 수젠텍 등 이런, 음, 코로나십구, 어, 유전자 치료제, 그다음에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 또 셀리드 또한 이 이현상을 갖는데 아데노바이러스의 벡터 플랫폼 기술 미국의 러시아 특허 등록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셀리드는 이현상을 갖습니다. 마크로젠이 삼성전자와 유전체 데이터 기반 헬스케어 서비스의 연구 개발과 사업화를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서 삼성 헬스 앱에 탑재되는 마이, 마크로젠의 건강관리 플랫폼 젠톡이 일상생활 라이프로그와 유전자 검사, 분석, 데이터 연동을 통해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개인 맞춤 건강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젠톡은 비만, 탈모, 영양소, 식습관, 운동, 수면 패턴, 피부 특성 등 국내 최대 백이십구 가지의 검사 항목 분석 결과를 제공하는 유전자 미생물 검사 기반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인데요. 이 삼성전자와 마크로젠의 협업은 업계 최초로 시도되는 사례로 파트너십을 통해 초고령화 사회에서 국민건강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길 기대한다고 마크로젠 대표는 얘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최근 외신에 따르면 일본에서 십 주 연속 신종 코로나십구 환자 수가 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지난 팔 일부터 일주일에 걸쳐서 약 전국 약 오천 곳의 의료기관으로부터, 어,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 수가 오만 오천칠십이 명으로 집계됐는데 지난 오월 이후에 십 주 연속 증가세를 기록한 것으로 최근 들어 증가세가 더욱 가팔라졌다면서 지정 의료기관이 보고한 일주일간 입원자 수는 삼천팔십일 명으로 삼 주 전보단 거의 두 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 변이 바이러스 케이피 점 삼에 이 감염된 케이스가 많았고 이 케이피 점 삼은 오미크론에서 이 파생된 변이 바이러스로 미국 등 북반구에서 새로운 우세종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종목에 오늘 또 강세를 보였습니다. 바이오시밀러는 복제바이오 의약품을 얘기하는데요. 미국이 제약사 특허 남용 제한 법안 통과 소식 속에 바이오시밀러를 보유하고 있는 국내 제약사가 반사이익 기대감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이수앱지스, 에이프로젠 등 바이오시밀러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또한 제약바이오 투자 심리 개선 속에 삼성제약, 삼일제약, 조아제약, 국제약품, 이연제약, 일동제약 등 제약업체 관련 종목들도 상승이 있었습니다. 미국 상원의회가 환자를 위한 저렴한 처방 법안을 최근 통과시킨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 법안은 제약사들의 신약에 대해서 주장할 수 있는 특허 건수에 제한을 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법안을 통, 비롯해서 미국에서 약가를 낮추는 여러 정책이 도입되면서 이 바이오시밀러, 바이오 의약품 복제약 시장이 더욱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에 또 바이오시밀러를 보유한 우리나라 제약사들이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는 모습입니다. 한편 미국 상원이 통과시킨 이번 법안은 특허 침해를 주장할 수 있는 특허 수를 분야당 최대 이십 개로 제한하고 다만 법원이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판단했을 때는 제한을 완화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초당적으로 합의한 법안이어서 하원 표결도 무난히 거치고 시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모습이고, 미국 의회는 이 법안이 중첩 특허를 막으면서도 기존의 혁신 의약품에 대한 인센티브를 일부 보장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마리화나 풍력, 태양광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 민주당 후보가 어, 해리스 부통령이 가상 대결에서 트럼프의 우위를 여론조사 앞질렀다는 소식에 의해서 화일약품, 한국 비엔씨, 에머리지, 엔에프씨, 우리바이오 등 마리화나 대마 관련주, 그리고 씨에스 윈드, 씨에스 베어링, 유니슨 풍력 관련주, 에스디엔, 에이치에너지솔루션, 현, 태양광 관련 종목들이 오늘 반등이 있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트럼프 어, 전 대통령의 메디케어 사업 축소를 비판하고 또 메디케어 확대를 주장했다는 사실이 전해지고 있고 전해지면서 이 셀바스 헬스케어, 그리고 토마토 시스템, 라이프 시멘틱스, 인성정보, 인피니트 헬스케어 등 어, 유헬스케어, 원격진료, 비대면 관련 종목들도 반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의료 에이아이 관련 종목도 상승이 있었고, 아울러 또 해리스 부통령이 낙태를 지지한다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낙태약 판권을 보유한 현대약품이 오늘 또 급등하면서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트럼프 수혜주로 꼽히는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 에스지, 삼부토건, 에스와이, 희림, 인디에프 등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기계, 남북경협 관련 종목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실시되는 이 해리스 부통령이 양자 가상대결에서 예, 트럼프 전 대통령을 오차범위 내에서 이긴다는 여론조사가 공개가 됐습니다. 어, 여론조사 업체 압소스와 공동으로 천십팔 명의 등록 유권자를 이십이 일과 이십삼 일 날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이 양자 가상대결에서 해리스 부통령은 사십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사십이 퍼센트인 트럼프 전 대통령을 오차범위 내에서 앞섰습니다. 일 일 전에 조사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일 포인트 우세했으나 십오 일에서 십오 일 조사에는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전 대통령이 사십사 퍼센트의 동률 기록했고 제삼 후보까지 포함한 다자 강사, 가상 대결에서는 해리스가 사십이 퍼센트, 트럼프는 삼십팔 퍼센트, 무소속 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는 팔 퍼센트 등으로 이렇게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력설비 전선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들이 좀 반등이 있었습니다. 상승이 있었는데요. 전력설비 업황 호조 지속 전망 소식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일진전기, 효성중공업 등 일부 종목들의 반등이 예, 상승한 모습이었습니다. 어, 유럽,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전력망 수요가 빠르게 늘면서 국내 전력 기자재 시장의 호황성, 호황을 맞고 있습니다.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이 이 분기 실적 발표 연결 기준 매출액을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이 점 칠공 퍼센트 구천백육십구억, 영업이익은 이천백억, 전년 동기 대비 이백오십칠 점 일사억, 순이익은 천육백십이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삼백삼십일 점 영일 퍼센트가 이렇게, 어, 증가하면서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의 매출을 경우, 어, 매출을, 매출을 올렸고, 이런 경우 이제 글로벌 전력 인프라 투자와 함께 전력기기 부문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배전기는 사십이 점 구, 그 다음에 회전기는 십육 점 십육 퍼센트 증가하면서 영업이익은 이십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지난 십팔 일 엘에스에코너지도 상장 후 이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오늘 이십오 일 실적 발표를 엘에스일렉트릭도 최대 실적을 낸 지난해 이 분기 매출 일조 이천십팔억 원, 또 영업이익 천사십구억 원과 비슷한 수준으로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이고, 효성중공업은 올봄 홍해 항로 물류 차질로 유럽과 중동 전력기가, 전력기기 납품이 늦춰지면서 이 분기 컨센서스가 작년에 이 분기와 비슷한 수준, 이, 수준이지만 하반기 수익성은 어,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입니다. 당분간 전력 슈퍼사이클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올해 또 현대일렉트릭이 시-, 시장 예상치를 대폭 상회했고, 또 특히 업황이 좋은 북미에서의 실적치가 지속 증가하고 있고, 어, 이천삼십 년까지 전방 사이클 예상돼 아직 호황을 즐길 때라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요 변압기 생산업체들이 연이은 증산 계획에도 전방 수요가 견조한 모습이며 원자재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는 어, 이런 가운데 판기는 점점 점진적으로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 마진이 또 추가로, 어, 개선될 여지가 존재한다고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미국 대선 결과와 무관하게 전력망 투자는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특히 전력 수요가 늘어나는 가운데 안정적이고 값싼 전력망 구축은 필수적이라서 정책적 지원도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화장품 관련 종목들 일부 반등이 있었습니다. 정부와 민간기업과 K-뷰티 지원 및 아모레퍼시픽 등 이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 성과 소식에 제이투케이 바이오, 씨티케이, 넥스트아이, 본느, 네이처셀, 코스메카 코리아, 에이피알, 코스맥스, 코스맥스, 한국콜마 등 화장품 일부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정부와 민간기업, K-뷰티 지원과 아모레퍼시픽 등 아마존 프라임데이 성과 소식에 화장품들이 상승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 중소벤처기업부와 식약처가 용산구 씨제이 올리브영 본사에서 K-뷰티 중소벤처기업 글로벌 경쟁력 강화 방안을 공동으로 발표하고 엠오유 체결을 했습니다. 이 정부 모태펀드와 민간화장품 제조기업들이 이 글로벌 K-뷰티 전용 펀드를 조성해 중소화장품 기업의 발굴, 육성을 지원하고 정부는 수출 규제 해소와 생태계 조성으로 적극적으로 나서는 나는 방침입니다. 특히 이 씨제이 올리브영, 아마존, 코스맥스, 한국콜마 등 민간 기업들도 지원에 나섰고, 이들 기업이 수출 유망 기업을 발굴, 육성하는 K-뷰티 크리에이티 챌린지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마존의 대규모 할인 행사 십육, 십칠일 날 프라임데이에서 우리나라 국산 브랜드가 큰 성과를 거뒀는데, 아모레퍼시픽 그룹이 예, 아마존 프라임데이에 참가해서 뷰티 퍼스널 케어 부분 톱쓰리를 차지했고, 또 코스알엑스의 대표 제품인 어드밴스드 스메일 구육 유신 파워 에센스가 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라네즈의 리클로이즈 밤베리안과 립슬리핑 마스크 베리안 이 위와 삼 위로 집계됐고, 에이피알도 에이지알 뷰티 디바이스를 약 만 대를 판매하며 흥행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Gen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십 년대 초반에 태어난 Gen, 초, 어, 태어난 사람들을 어, Gen 세대라고 하는데, 이 Gen 세대 소비가 본격화되면서 수혜 기대감에 음식료 업종에 또 반등이 있었습니다. 어, 에스엔디, 농심, 삼양식품, 해태제과 등 음식료 업종 일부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기점으로 미국의 Gen Z, 어, 천구백구십 년 중반에서 이천십 년 초반에 태어난 세대인데, 미국의 Gen Z가 사회생활을 시작하며 돈을 벌기 시작을 했고, 어, 기성세대와는 다른 소비 가치를 가지고 있고, 이들의 소비는 어, 미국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냈다고 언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기준에 미군의 평균 소득 대비 Gen의, 에, Gen Z의 Gen의 비중은 삼십 점 이 퍼센트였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그 비중이 이제 높아진다는 점은 분명하기 때문에 향후에도 미국 Gen Z의 소비, Gen의 소비 패턴은 한국 소비자의 기업들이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애플 폴더블 폰이 이천이십육 년 내후년 폴더블 기기 출시 가능성에 폴더블 폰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파인엠텍, 이노스 첨단소재, 세경하이테크, 케이에이치파트 등, 어, 폴더블 관련 종목들이 일부 반등이 조금 있었습니다. 애플이 빠르면은 이천이십육 년 접는 아이폰을 처음 선보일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이 그동안의 아이디어와 단계에서 진전됐으며 애플이 내부 코드명을 브이 육십팔이라고 명명하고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애플이 새 기기의 부품 조달 가능성 확인하기 위해 최근 아시아 공급업체와 또 접촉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한 증권사 엘에스증권 보고서를 통해서 보면 폴더블 기술이 발전하고 제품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애플의 참전 소식도 들리는 가운데 아이티 디바이스의 폼 팩터 변화 조짐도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바타입 스마트폰 시장이 견고하게 자리를 지키는 가운데 폴더블폰 제품이 여전히 낮은 침투율 이 퍼센트 미만을 기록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 폴더블폰 시장이 개화된 이후에 업계에는 기계 구조, 내구성, 무게 경량화, 두께 슬림화, 주름 개선 등에 집중하면서 경쟁력을 강화해 왔습니다. 폴더블 일변의 flexible 기기 form factor core rollable, expandable, 그리고 슬라이드 더블로 다양화되고 적용기기 또한 스마트폰, 아이티에서 오토 등으로 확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폼 팩터 다변화와 적용기기 확대 트렌드를 대비하여 그간 대량 양산 체제를 구축하고 공정, 기술 경쟁을 착실히 쌓아온 업체들의 수혜가 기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권영완 교수가 엘케이케이 십칠 기술 연구개발 진행 현황에서 기자간담회에서 개최했는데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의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는데 차익 실현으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엘케이케이, 엘케이케이 십칠 기술 연구개발 진행 현황 기자간담회에서 이 씨씨에스, 서남, 아센디오, 인지컨트롤스, 파워로직 등 이런 초전도체가 상승했지만 차익 실현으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초전도체 연구 개발 및 상용화를 위한 진행 현황 기자 간담회를 권영완 퀀텀보트 대표가 열었습니다. 어, 이 개발 중인 엘케이케이 십칠에 대해서 순도를 높인 작업을 진행 중이고 현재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순도 팔십 퍼센트 기준은 엘케이케이 십칠의 전기 저항값은 측정하지 않았다, 않았다는 이유에 예, 예, 아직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 못했다는 판단에 전기 저항을, 어, 측정하지는 않, 않은 것이라면서 순도를 구십 퍼센트 이상 올릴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이 권 대표는 엘케이케이 십칠 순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경우에는 전기저항이 낮아져 초전도체 상용화와 활용 가능성도 보고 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됐기 때문에 논문 발표와 학회 발표 등 학계 인정을 받기 위한 활동이 시작할 것이라면서 엘케이케이 십칠은 굉장히 특이한 물질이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하고 이름까지 정부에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동훈 관련 종목들이 차익 실현으로 하락했는데요. 한동훈 국민의힘 신임 대표 당선 속에 에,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 재료 소멸에 태양금속, 노을, 오파스넷, 딘티에스아로, 체시스 등 정치 인맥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예, 국민의 새 대표로 한동훈 후보가 선출됐고 또 이 한 후보는 전일 경기 고양 킨텍스장에서 열린, 어, 전당대회 대표 경선에서 당원 투표와 일반 국민 여론조사 합산, 합산한 결과 과반인 육십이 점 팔 퍼센트를 득표로 했고, 어, 결선 투표 없이 승리를 확정했습니다. 국제유가가 하락세가 지속되면서 에스오일, 지에스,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에스케이가스 등 예, 정유 엘피지 테마들이 하락했습니다. 또 한국석유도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어, 더블유티아이가 음, 일 점 팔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최근 보면은 이스라엘과 이 하마스의 인질 협상을 대표하면서, 어, 협상 기대감, 예, 예, 어, 기대감에 이제 국제유가는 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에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